여러분 좀 쉬었다 오셨나요? 쉬는 시간을 꼭 엄수하셔야 됩니다. 쉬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은 계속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음, 편하게 재밌게 한류에 대한 이해의 폭 넓혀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학 구 강 세 번째 시간 이제 다시 시작을 좀 해볼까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도 이제 넷플릭스라는 오티티를 통해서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한국 드라마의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까 해요. 자, 지금 저희가 이제 제가 앞에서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에서는 그 소재의 다양성이나 장르의 다양성이 보다 더 긍정적인 의미로 약간 확산되고 mix and match가 됐다, 이런 말씀을 조금 드렸는데, 어, 대사의 깊이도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그 리얼리티만 반영하는 어떤 대사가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 그런 말들로 저희가 좀 압축해서 설명을 좀 해볼 수가 있었겠죠. 그런 대사의 깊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조금 새로운 대사, 음, 좀 통통 튀는 대사, 이런 대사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함께 하게 된다. 그런 것들을 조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야기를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요? 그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에서 놓칠 수 없는 부분들이 이제 이야기의 속도감인데, 한국 드라마가 이천 년대 이전에는 속도감이 상당히 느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드라마의 고질적인 병폐인데, 그 시리즈다 보니까 이야기가 폭이나 이 확대 폭이 꽤 넓어요. 그러니까 시리즈다 보니까 그 확대 폭이 상당히 넓어는 그, 그 확대 폭이 상당히 넓은 어떤 특징이 있다 보니까 그 속도감을 따라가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속도감이 아니라 되게 루즈해요. 그러니까 지루하다라는 느낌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 년대 이전의 한국 드라마가 그런 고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이 그냥 봐주니까 그 늘어지는 드라마들을, 드라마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늘어뜨렸던 거예요. 근데 이천 년대 이후에 사실은 경쟁 채널들이 많아지고 드라마가 많은 수가 이제, 이제 개발이 되고 제작이 되다 보니까 뭔가 경쟁 구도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경쟁 구도가 생겼다라는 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 하면은, 그 드라마들이 많아지니까 시청자들이 선택의 폭이 넓어지잖아요. 선택의 폭이 넓어지니까 경쟁을 해야 되고, 경쟁을 하려면 보다 더 이야기가 이제는 시청자들이 보기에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야기가 속도감이 붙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드라마가 이제는 되게 느릿느릿하게 가는 걸 허용하지 않고 빠른 템포를 가지고 속도를 이제 이끌어 올리는 그런 태세를 갖추기 시작했다. 그게 바로 이야기의 속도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속도감이 있다 보니까 예전에는요, 만약에 뭐 주인공이 병에 걸리는 사건을 갖다가 일, 이, 삼, 사 회로 이렇게 쭉 늘어뜨려 가지고 설명하던 것들이 유행이었더라면은 지금은요, 뭐 일 부, 이 부 안에 뭐 예전에 드라마 전 시리즈 전체 절반을 차지할 정도의 내용의 분량의 내용이 일, 이 부 안에 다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이제 선점의 효과 같은 건데요. 이제 시청자들이 일, 이 부만 보고 결정을 내립니다. 아, 내가 이 드라마를 계속 봐야 되는지 아니면 그만 봐야 되는지. 그러려면, 자, 그러려면 드라마를 판매, 세일즈하는 입장에서는 일, 이 부만 보고 판단하는 시청자들 앞에서 어떤 그 포인트를 갖고 작업을 하게 될까요? 일, 이 부에다가 모든 방점을 찍는 거예요. 일, 이 부가 재밌어야 된다. 일, 이 부를 재밌게 하자. 그러다 보니까 폐도 있죠, 물론. 일, 이 부 안에 내용을 다 집어넣다 보니까 나머지 시리즈가 여러분 적어도 십육 부까지 가는데 나머지 십육 부에 해당하는 내용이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되면은 누가 보겠어요. 잘 재미가 없어지겠죠. 그런 폐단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 이 부를 사로잡아야 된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면서 이제 자연스러운 어떤 선순환 효과는 일어났죠. 왜냐하면 나중에 또 이야기를 아예 안 집어넣을 수가 없으니까 다양한 이야기들을 속도감 있게 집어넣는 드라마의 발전 형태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그게 이야기의 속도감 측면이에요. 자, 그게 속도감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시의성이 반영이 됩니다. 한국 드라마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가 그냥 역사물만 있고 로맨스만 있다 그러면은 음, 로맨스 장르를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제가 이걸 다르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만 들어가게 될 때는 시의성이 반영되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러니까 시의성이라는 건 어떤 거냐 하면은 지금의 시대 상황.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시대 상황이 뭐가 있나요? 코로나십구 사태를 지금 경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경험을 갖고 있는 그러한 그 상황을 시의성 반영의 상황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 적절한 시의성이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현실들, 그런 안타까움들이 지금 묻어있는 것이고, 그런 묻어있는 상황 속에서 시의성이 유지가 되려면 뭐가 필요할까? 그 적절한 시의성이 유지가 되려면 소재에서 계속해서 지금 현대에 살고 있는 사회의 모순과 부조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내용들이 계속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한국의 드라마가 그런 적절한 시대 정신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시대 정신이 그 글로벌 마켓에서는 유의미한 효과를 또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그냥 한국이라는 어떤 내용 안에서만 누구나 그냥 이해할 수 있는 소재에만 국한이 돼 있다라면은 오히려 그 내용에 대해서 적절하게 반응하지를 못해요. 야, 야, 그런 내용은 우리 미국에서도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야. 남녀간에 사랑하는 거를 미국 드라마 보도 느끼는데 우리가 굳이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그걸 느껴야 될 필요가 뭐가 있어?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맥락에서 보면 적절한 시의성을 반영하는 이러한 맥락들은 음, 이런 적정한 시의성을 반영하는 맥락은 한국이 갖고 있는 시대 정신의 독특성을 소개를 하면서 동시에 그 독특성이 universality, 보편성을 확보한다라는 것을 설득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 시간에 두 번째 작품 비밀의 숲 같은 것도 봤지만, 아, 한국 사회에서 지금 검찰 조직이 저렇게 부패하고 비리할 수가 있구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카드를 오픈함으로써 미국 사회에서는 아, 우리 미국 사회에서도 이러한 어떤 법조 비리가 있을 수가 있겠다라는 자각과 반성을 함께 할 수가 있게 되는 그런 소재로 인한 시적 상승 효과를 도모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 게 바로 적절한 시의성을 반영하게 되는 한국 드라마의 특징, 그 한국 드라마의 특징이 넷플릭스라는 오티티에서 화제성으로 이어진다. 그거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여러 가지 드라마들을 이제 소개를 해보면서 한국의 드라마가 갖고 있는 잠재력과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텐데, 첫 번째 이제 드라마, 이제 저희가 지금 세 번째 드라마 살펴보는데 이 드라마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 제목이 나의 아저씨라는 제목이에요. 여러분, 아저씨라는 한, 한글은 이렇게 한국 사회를 살, 살아가는 어떤 대부분의 남성들, 그러니까 결혼한 남성들을 좀 지칭하는 단어예요. 근데 이게 이제 비단 이제 결혼한 거에만 좀 국한되는 게 아니라 그 많은 어떤 입장 속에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맥락들을 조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저씨라는 게 이제 이 사회를 살아가는 여러 가지 어떤 남자들, 소시민, 되게 힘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같이 통합적으로 상징적으로 부르는 단어가 아저씨예요. 근데 그런 아저씨가 한국 사회에서는 조금 더 좀 안쓰럽고 짠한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 전체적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의 전체 주제를 여기 제가 여기다 좀 소개했는데, 삶의 무게를 버티며 살아가는 아저씨. 그러니까 이게 한국 사회를 살아가고 있을 때 한 남성이 가족을 책임진다라는 그런 개념이 강하거든요. 가족을 책임지려면은 뭘까요? 경제적인 어떤 기둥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모든 남자들이 능력이 있어서 경제적인 기둥이 되면 좋겠는데 사실은 삶은 점점 더 경쟁 사회가 되어버리고 먹고 살기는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아저씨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기가 매우 힘든 거예요. 그게 삶의 무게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지금 그러한 삶의 무게를 견뎌내고 있는 아저씨를 드라마의 소재로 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가 그러한 의미에서 조금 유효한 드라마적 장점을 갖고 있는 것은 본래 드라마가 너무 현실적인 것을 외면하고 뭔가 샤방샤방하고 이상적인 부분, 꾸며진 부분에만 집중되어 있다라는 지적을 끊임없이 받아왔어요. 꼭 주인공들은 재벌 아들들이 나오고, 그리고 여주인공들은 갑자기 조금은 어려웠지만 별 고생 없이 그 재벌 남자의 간택을 받아, 선택을 받아서 아주 잘 살게 되고 행복하게 되고, 자, 그런 것들이 많이 집중해왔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나의 아저씨라는 이 내용은 현실에서 정말 있을 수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 대다수의 성인 남성들이 경험할 수 있는 삶의 무게를 중심에 놓았다는 거죠. 그래서 잘생긴 사람들이나 뭐 예쁜 배우가 나오는 게 아니죠. 지금 삶의 무게를 버티며 살아가는 아저씨 삼형제, 그리고 삶을 또 거칠게 돌파해온 한 여성이 그 삶의 무게라는 공통분모를 가지고 서로를 통해서 자신들이 겪어왔던 삶의 아픔과 고통을 치유하게 되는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가 바로 나의 아저씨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나의 처음에는 근데 처음에는 어떤 면에서는 많이 조금은 그, 어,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처음에는 비판을 받았어요. 그 어떤 거에 비판을 받냐 하면은 한국 사회에서 또 이런 맥락의 문제가 있어요. 어, 아저씨가 지금 결혼도 했고 그리고 가정도 꾸린 사람인데 이 아가씨라고 할 수 있는 여자가 그런 아저씨를 좋아한다라는 것을 이른바 이제 불륜이라고 해서 있을 수 없는 사랑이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사랑 이야기 아니었냐. 그래서 비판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 나의 아저씨라는 작품은 그렇게 단순하고 통속적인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 혹은 불륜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드라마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상식은, 야, 저렇게 아저씨, 나이, 나이든 가정이 있는 남자와 그리고 젊은 여자가 만나면 분명히 어떤 뭐 멜로 코드가 생길 거야, 로맨틱 코드가 생길 거야, 그렇게 사랑하게 될 거야, 또 뻔할 거야 라고 볼 수 있는 공식들이 있었는데 나의 아저씨라는 이 드라마는 그런 공식들을 음, 해체했어요. 바꿨습니다. 둘은 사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남녀 간의 사랑을 나누는 게 아니에요. 드라마에서, 한국 드라마에서 되게 중요하게 요소를 느낄 수 있는 멜로의 요소를 뺐어요. 그 대신 둘은 삶의 무게라는 어떤 인생의 중요한 질문을 가지고 자신들을 치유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거를 시청자들에게도 꽤 설득력 있게 제시했기 때문에 나의 아저씨라는 부분이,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가 되게 각광을 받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고, 그 기획 의도를 보면은 그런 작가의 의도가 분명히 오롯이 드러납니다. 사람에게 감동하고 싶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이 드라마의 주인공인 아저씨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해요. 우러러 볼 만한 경력도 부러워할 만한 능력도 없다. 그저 바람에 부는 대로, 세상의 여파에 흔들리는 대로 순리대로 살아갈 뿐이에요. 그리고 여기, 그러나 이 아저씨에게서 볼 수 있는 중요한 지점은 모든 남자에게는, 모든 성인 남자나 성인, 성인에게는, 다 자란 사람에게는 그 마음속에 순수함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삶, 삶을 진짜 버겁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면서 영혼과 심리가 되게 황폐해지는 그러한 효과는 있지만 또 그 마음속에서는 아홉 살 소년의 순수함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인이 되어서도 그 순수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순수함에 대해서 그 순수함에 대해서 그 여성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아주 거친 삶을, 길바닥 삶을 살아왔던 여자아이가 그거를 길어 올리는 역할이 이 드라마의 핵심이에요. 네, 길거리에 넘쳐나는 흔하디 흔한 아저씨, 그 허름하고 한심하게 보이던 그들이 사랑스러워 죽게 되고 눈물나게 낄낄대며 보다가 끝내 펑펑 울게 되는 그러한 소재를 다루게 되는 게 바로 이 나의 아저씨라는 내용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드라마의 성공 요인이라는 것은 뭐 그런 기획 의도나 주제가 아무리 좋아도 좋은 대본과 좋은 배우와 좋은 연출이 그 삼박자를 이루지 못하면은 그 드라마가 성공할 수 있는 여지는 되게 희박해요. 그러니까 어느 한 명이 뭔가를 이제 확고하게 뭐 나타낼 수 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만으로 드라마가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저씨에게서 그 순수함을 감동받고 싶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작가들이나 그러한 의도는, 기획 의도는 꽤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드라마가 되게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그 좋은 평가를 받게 되는 이유를 우리가 분석을 좀 해봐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그 가수이자 배우 역할을 겸업하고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엔터테이너 아이유라는 여자 배우. 이 아이유라는 여자 배우가 가수로 출신, 출, 연예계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그 가수 활동에서도 되게 뛰어난 역할과 활력을 보여줬는데 배우의 연기 활동에 있어서도 되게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줬어요. 그게 바로 아이유의 연기 커리어의 최고의 연기력을 선보였다라고 여기서 말해요. 그리고 뭐랄까 배우가 자기에게 맞는 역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나의 아저씨의 역할 속에서 이 아이유라는 여자 배우가 맡았던 역할은 그 아저씨의 아홉 살 순수성을 일깨워줄 수 있는, 비록 길바닥에 거친 인생이지만 삶의 마지막에서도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사람에 대해 감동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그 순수성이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 순수성을 표현해주는 역할이었는데 아이유가 그 순수성을 제대로 보여주었다라는 연기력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선균이라는 이 남자 배우가 음, 막 되게 잘생긴 송승헌이나 장동건 같은 배우처럼 아주 큰 인기, 만약에 A급 스타 같은 인기를 누리지는 못했지만 자신이 갖고 있는 연기력 내공이 워낙 탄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아저씨가 갖고 있는 순수함에 대한 양면적인 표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무게를 견디기 힘들어하는 모습들, 그러한 모습들을 되게 복합적으로 드러내고 표출했다라는 평가를 받아요. 그러니까 아이유의 그 거친 소녀의 이미지 속에 담겨있는 순수를 찾고자 하는 감동의 모티브를 이선균이라는 그 연기의 바탕, 연기력 내공이 되어 있는 이 배우가 그것에 대한 조화와 합을 맞추는데 무리 없이 그것을 맞추니까 그걸 이제 요즘의 말로 표현해서 포텐을 터뜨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선균 등의 주연 배우들의 탄탄한 연기력, 연기력이 일단 바탕이 됐다. 그러니까 배우가, 아니 작가가 아무리 훌륭하고 빼어난 상황 설정과 대사를 써놨다 하더라도 그 빼어난 상황 설정과 대사를 감정과 절제된 감정과 상황에 맞는 그 대사 처리를 통해서 보여주지 않으면, 곧 배우들의 연기들이 연기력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의 외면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나의 아저씨는 그렇게 외면받지 않고 제대로 전공법을 택해서 연기력과 좋은 스토리와 좋은 대사로 아주 깔끔한 드라마를 만들었다라는 그러한 평가를 받았다는 거예요. 네, 좋은 어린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따뜻한 시선의 울림을 줬다는 점에서 평론 쪽에서 매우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자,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 같은 것이 존재했다면 한국 드라마의 다양성 측면에서는 또 이런 웹툰 원작이 소재가 되었던 드라마가 붐을 일고, 이루고 있고, 그러한 붐을 이루고 있는 것의 일환으로 이 드라마가 이천십팔 년인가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김비서가 왜 그럴까? 자, 김비서, 비서. 비서는 뭐죠? 비서는 그 어떤 회장급이나 사장급 되는 유명하고 이제 재력가 있고 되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의 여러 가지 이제 사무와 스케줄을 관리해주는 사람을 비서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 김비서가 왜 그럴까라는 제목의 이 드라마의 전체 드라마의 소개를 딱 한마디로 보면 이거예요. 재력, 얼굴, 수완까지 모든 걸 다 갖췄지만 자기의 나르시시즘이죠. 자기애로 똘똘 뭉친 나르시스트 부회장과 이 박서준이라는 남자 배우가, 젊은 배우가 등장했어요. 이 박서준 부회장과 그를 완벽하게 보좌해온 비서가 갑자기 그만두겠다고 하면서, 야, 그만두, 그만두겠습니다. 그만둘 수 없다. 그런 걸 하면서 이제 밀당을 벌이는 로맨스를 그린 드라마예요. 당연히 둘이 나중에 좋아하게 되겠죠. 너무 뻔한데 왜 이런 드라마를 좋아할까요? 그 뻔함 안에 남녀 간의 애틋함과 풋풋함과 설레임을 적절하게 묘사를 하면은 사람들이 야, 저거 뻔한 얘기야. 비서하고 회장님하고 나중에 좋아하게 될 거야 라고 스토리를 다 알고 있어도 알고 있어도 재밌어서 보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게 이제 리얼리티인데, 일상성인데, 리얼리티가 갖고 있는 특징은요, 그 인생의 전개를 이미 알아요. 우리들도 우리 인생이 어떻게 전개될 거라는 것에 대해서 대략의 감과 대략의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게 그게 뻔하고 그런 예측이 가능하다고 해도, 예측이 가능하다고 해서 지루한 것은 아니에요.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살아볼만 하더라고 인생을 사는 거죠. 그런데 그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사실은 남녀 간의 사랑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테마를 차지하잖아요. 그러한 것들의 내용의 호소력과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정말 뻔한 얘기고 계속 반복되는 클리셰와 같은 그러한 드라마 소재다 하더라도 이 드라마의 재미와 감동을 우리는 포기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 김비서가 왜 그럴까라는 드라마도 많은 각, 각광을 받았어요. 효율적으로. 인물 세계, 인물 소개예요. 이 박서준이라는 게 부회장으로 나오고 있고 정말 잘난 남자로 여기 드라마에서 나와요. 잘생긴 얼굴, 완벽한 미모, 영특한 머리, 탁월한 경영 능력까지. 그러니까 못하는 게 없어. 태어나서 지금까지 모든 분야에서 일 위예요. 그러니까 한 번도 일 위짜리를 놓친 적이 없는 드라마 캐릭터로 여기서 설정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스스로를 너무 사랑해요. 그러니까 자기를 너무 아끼다 보니까 여러분 사랑이라는 게 뭔가 좀 그래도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고 헌신적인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인물은, 이영준이라는 이 극중의 인물은 자기를 너무 사랑하니까 연애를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사랑을 나눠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게 완전히 나르시스트예요. 근데 그 나르시스트였던 이 이영준을 계속해서 뒷받침해 줄 수 있었던 것은 정말 맡김없이 보필해줬던 비서 김미소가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그 김미소가 갑자기 그만두겠대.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멘붕, 곧 이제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이영준이 어? 나의 계획에 이런 변수는 없었는데 하면서 김비서가 도대체 왜 그만둔다라고 하는 걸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하는 게 이 드라마의 재미예요. 비서 역할로는 박민영이라는 배우가 나왔어요. 이영준 부회장을 구 년째 보필하죠. 아까 그 완전한 나르시스즘에 빠져있는 이영준 부회장을 구 년째 보필하고 있는 개인 비서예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 이제 일처리를 하면서도 미소를 잃지 않아서 일명 이제 비서계의 명장, 비서계의 인간문화재라고 불릴 정도로, 그러니까 상당히 일을 잘하죠. 그리고 이제 업무 강도도 상당히 높은데 그걸 잘 소화해내는 거예요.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출근하고 퇴근은 기약이 없죠. 왜냐하면은 이 비서라는 역할이 그 회장님의 동선과 스케줄에 따라서 움직이니까 무슨 회장님이 무슨 여섯 시에 딱 퇴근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약 없는 퇴근. 그러면서 부회장님이 또 보통 이제 되게 유니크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아무 때나 호출을 해. 그러면 자다가도 뛰어나가야 하는 신세에 대벽에 대리운전까지 해요. 되게 남들 한마는 연애 한번 못하고 숨가쁘게 구 년을 살아왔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구 년의 삶을 돌아보니까 나는 이제 가족을 위해서 살고 싶다. 그리고 나를 위한 삶을 살겠다고 결심하고 사직서를 던져요. 그런데 이 눈 하나 깜짝 안 할 것 같은 정말 철벽남이라고 생각하는 이영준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녀를 붙잡기 시작해요. 그녀가 필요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 남자가 갑자기 남자로 이제 다가오기 시작하는. 그래서 이것도 여자 캐릭터 입장에서도 이렇게 물어요. 대체 이영준은 왜 그럴까? 이렇게 묻는 게 김비서가 왜 그럴까라는 밀당 드라마의 묘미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드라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중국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는 배우, 이제 송혜교 배우가 주연으로 나왔었던, 그리고 한참 지금 핫한 배우, 남자 배우, 한국의 남자 배우 박보검이라는 배우가 둘이 나와서 했던 로맨스 드라마인데, 남자친구라는 드라마예요. 이 여자는 정치인의 딸로 살아나서 한 번도 자신의 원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했어요. 결혼도 했지만 뭔가 그걸 여러분 정략결혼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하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는 게 아니었죠. 그런 마음의 어떤 빚을 안고 있는 그런 정치인의 딸인 여자와, 그리고 정치인의 딸로서 재벌가 며느리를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지만 소신과 상식을 지키고 싶어하는 젊은 남자, 순수한 청년, 재벌가의 며느리와 순수한 청년의 우연한 만남이 상대의 삶을 뒤흔드는 로맨스 드라마가 바로 남자친구라는 드라마의 내용이에요. 이런 게 이제 약간 성 역할이, 그 젠더 역할이 좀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재벌 남자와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순수한 여자와의 사랑이 많이 나와서 그걸 이제 이제 신데렐라 신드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우리가 조금 많이 경험하고 있는 이 한국 드라마의 트렌드의 추세의 좀 변화는 여성이 이제 좀 더 주도적인 역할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순수 청년과 재벌가 며느리의 어떤 삶이 흔들리는 그러한 드라마, 그게 바로 남자친구라는 드라마입니다. 어, 기획 의도를 보면 이 드라마에 대한 내용은 아주 명확해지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읽어볼까요? 사람들은 우려한다. 가진 것 없는 어린 남자가 높고 깊은 성 안에 갇힌 공주를 구해낼 수 없다고 한다. 미친 돈키호테와 다를 바 없는 보잘것없는 남자의 치기라고 한다. 하지만 그 치기는 사랑의 다른 표현이다. 어쩌다 마주친 만남이 결국은 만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 이게 이제 작가가 생각하는 기획 의도 같아요. 네, 가진 것 없는 어린 남자가 높고 깊은 성 안에 갇힌 공주를 구해낼 수 없다고 한다. 네, 이런 게 뭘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자의 치기다, 돈키호테다, 이거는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사회라는 것은 넘사벽이라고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 근데 이 드라마는 그런 벽을 한번 깨고 싶다. 사랑이라는 이름은 그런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이제 그런 어떤 소재에서부터 출발한 게 남자친구의 어떤 기획 의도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 이게 이제 남자친구 포스터에서 여자 주인공 송혜교 배우의 아주 아름다움을 극대화한 포스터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또 한국학 아홉 번째 시간에 여러분과 제가 재밌는 드라마 공부를 좀 해봤는데 재밌었을지는 저의만의 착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이제 K, 그 한류의 매체 흐름 중에 좀 마지막 그 중요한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케이팝에 대해서 조금은 나눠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